항상 영상 찍을 때는 얼굴이 많이 좀 고민이 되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뭐 샀는지 좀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촬영해볼까 합니다. 제가 최근에 좀 많이 샀거든요. 이제 FW가 다가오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 이것저것 눈에 보이는 것도 많아지고 세일하는 제품들도 좀 많은 것 같고 해서 좀 몇 가지 제품들을 구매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 제품들을 좀 소개해볼까 합니다. 제가 원래 FW 시즌에는 리베르나 이런 종류의 옷을 되게 좋아했었는데 요즘은 뭔가 그거에 대한 재미를 좀 많이 못 느껴가지고 이것저것 시도를 좀 많이 해보는 편인 것 같아요. 물론 코트도 있고 다 가지고 있긴 하지만 매일 그것만 입고 살 수는 없기 때문에 이것저것 병행을 하고 있는데, 그러다 보니 제가 눈에 띄는 옷들이 몇 개 있어서 또 구매를 해봤고 소개를 해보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로아를 원래 알고는 있었지만 구매를 하게 된 건 이번 시즌이 처음인 것 같은데 다가가기 어려운 금액대라서 제가 구매를 하지 않았었는데 계속 보다 보니까 예쁜 것 같고 season off 들어가니까 가격대가 괜찮은 것 같아서 여름에 티셔츠 몇 장들 시작을 해서 신발 사고 바지 사고 지금 이렇게 windbreaker까지 사게 됐는데, 제가 생각해보면은 겨울이나 가을에 windbreaker 위에 코트를 입거나 아니면 스웨셔츠를 입어서 레이어드를 제가 많이 한 게 기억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괜찮은 windbreaker는 사고 싶었고, 물론 아크테릭스와 다른 괜찮은 브랜드 더 많긴 하지만 그냥 이 브랜드가 좋아서 이 제품을 선택했습니다. 가슴 부분에 로아 로고가 있고 양 옆으로 가슴 부분에 지퍼가 있어요. 근데 이 지퍼 빼고는 밑에 부분에 지퍼는 없습니다. 대신 뒷부분에 또 지퍼가 하나 더 있긴 한데 이 지퍼로 뭐 얼마나 담을 수 있을지는 모르겠어요. 그리고 손목 부분에 시보리가 있고 밑단도 보시면 스트링이 있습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앞쪽에서 뒤쪽으로 사선 모양으로 밑단이 떨어져요. 레이어드 했을 때 굉장히 좀 더 예쁘게 레이어드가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한 제품입니다. 그리고 다음 제품은 GR10K 제품을 구매를 해봤어요. 또 두 가지를 구매해봤는데 하나는 베스트고 하나는 액세서리 벨트입니다. 벨트는 지금도 차고 있긴 한데 lanyard 벨트인데 제가 가지고 있는 lanyard 제품이랑 비슷한 느낌이 들기는 해요. 근데 조금 다른 게 얘는 진짜 벨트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괜찮은 제품인 것 같더라고요. 버클이 있고 왼쪽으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끈으로 되어 있어서 이 부분이 저는 좀 마음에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그냥 흔하디흔한 벨트인데 GR10K의 감성이 담겨 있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베스트랑 이런 제품을 좀 좋아해요. 레이어드하는 제품을 좋아하는데 그래서 르메르에서도 베스트 제품을 좀 많이 사 모았었고, 그래서 이 GR10K 이 제품도 베스트 제품입니다. 이거는 23SS 제품인 걸로 알고 있는데 얇게 패드가 들어가 있어서 뭔가 실루엣이 좀 잡혀 있는 편이고 두께감이 좀 있는 편이라서 보온성이 좀 있는 제품인 것 같아요. 그래서 겨울에 입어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고, 얘도 보시면 앞부분과 뒷부분이 기장이 조금 다르고 밑단에 스트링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제품은 뒷부분에만 이렇게 스트링이 잡혀 있어서 좀 다른 제품들과 달리 실루엣이 조금 예쁘다는 점? FW에 이렇게 또 같이 착용하고 다닐 일이 좀 있을 것 같은 느낌? 아무튼 비니 쓰고 약간 모자 써도 괜찮을 것 같은 느낌이더라고요. 무튼 이렇게 해서 GR10K와 로아 제품들을 구매했던 거를 또 보여드렸고, 그리고 제가 이번에 돈을 진짜 많이 쓴 꼼데가르송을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일본 갔을 때 저번 4월 달부터 뭔가 꼼데가르송 예뻐 보이는 게 많았어가지고 사 모으기 시작할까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이렇게 또 많이 사게 될 줄 몰랐어요. 저는 꼼데가르송 제품들 중에서도 옴므 라인과 셔츠 라인을 좀 좋아하는 편인 것 같고, 지금 이 제품은 한남 꼼데에서 구매를 했는데 이번 시즌에 뭔가 이렇게 밑단에 포켓이 달려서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 정도면은 아우터 형식으로 착용해도 괜찮은 셔츠겠다 싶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사이즈는 라지로 가져갔고 사이즈가 굉장히 크게 나왔지만 미디움 사이즈가 하필이면 매장에 없었고, 지금 착용하고 있는 라지 사이즈도 라스트 피스여서 그냥 주세요 하고 이제 구매를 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느낌인데 어떡하겠어요. 사야죠 뭐. 그래서 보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습니다. 아무튼 잘 산 셔츠인 것 같습니다. 좀 선선해지면은 계속 착용해보고 싶은 셔츠예요. 솔직히 말해서 이 제품을 이해하시는 분은 아무도 없을 거라고 생각을 하긴 하는데 한 30만원대로 구매를 했고, 아마 지금 보시는 분들도 당황하실 거예요. 저 사람이 저걸 왜 샀을까? 라는 생각이 많이 들 수도 있는 제품일 거라고 생각하는데, 약간 거의 아까 볼레로 느낌의 제품이긴 한데 이런 반팔티에 같이 레이어드해도 괜찮을 것 같았고, 아무튼 되게 특이한 제품이고 이렇게 후드가 하나 달려있고 얘는 옆에서나 뒤에서 봤을 때가 더 예쁜 것 같은 느낌입니다. 사실 개인적으로 이 버클이 되게 눈에 좀 거슬리긴 하는데 이거 없으면 또 이상하니까 달고 다녀야겠죠.
여러모로 조금 휘뚜루마뚜루 잘 layered 할 수 있을 것 같은 아이템? 그리고 이 제품을 허리에 묶어도 예쁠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도 한번 연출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마지막으로 구매한, 제가 이 돈을 태우는 게 맞았나? 라는 생각이 들었던 아이템인데, 짠! 지금 진짜 제일 마음에 드는 아이템입니다. 꼼데가르송 옴므 라인의 자켓인데 이게 23FW인가 SS 제품으로 알고 있어요. 사실 이 제품을 사려고 산 건 아닌데 24SS의 이 똑같은 디자인을 가지고 pinstripe 약간 들어간 자켓이 있더라고요. 이거 되게 예쁘다. pinstripe까지는 아니긴 한데 그런 은은하게 스트라이프가 들어간 울 자켓을 제가 몇 번이나 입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이거랑 좀 뭔가 비슷한 다른 꼼데가르송 제품은 없을까? digging을 하다가 이 제품이 나온 거예요. 또 digging을 또 제가 또 잘하거든요. 첫 번째 면은 이렇게 그냥 일반적인 자켓 느낌으로 되어 있습니다. 양쪽에 이렇게 주머니가 있고 가슴 부분에 이렇게 지퍼가 있어서 수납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더라고요. 손목에 밴딩이 되어 있고 밑단에 스트링이 들어가 있어서 뭔가 우리가 생각하는 클래식한 자켓이 아니다. 뭔가 조금 장난을 쳤다. 그 좀 장난을 친 게 너무 예뻐 보이는 거예요. 물론 이 3버튼이라는 거 자체가 너무 캐주얼해 보여서 예쁜 것도 있고, 지금도 꼼데가르송 소개했던 그 후드를 입고 있긴 하지만 이거 말고 아까 로아랑 같이 착용해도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굉장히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아, 잘 샀다 라는 느낌이 들었고, 제가 가지고 있는 옷들과도 진짜 막 잘 입게 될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여기에서 이제 reversible이 되는데 안에 것도 벗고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봤는데 단추 부분이라든지 이런 게 약간 reversible이 맞나라는 생각이 들긴 하지만, 아무튼 얘도 보면은 팔 부분에 이렇게 또 소재가 다르게 되어 있고 이 소재 동일하게 양쪽에 주머니를 만들었더라고요. 이거는 왜 있는지 모르긴 하겠는데 무슨 디테일인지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안쪽에 있는 거를 바깥으로 보이게 입는 게 더 예쁜 것 같아요. 조금 더 테크니컬하고 좀 캐주얼해 보이고 너무 예쁜 것 같고 잘 구매한 것 같습니다. 한 금액은 한 70만원대 정도로 구매했던 것 같은데 70만원 너무 큰 돈이긴 하지만 이 정도 디테일 들어갔으면 괜찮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이런 팔 부분이라든지 이런 포켓 부분, 그리고 전체적인 소재감이 배열이 너무 다양해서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잘 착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이렇게 해서 구매를 해보는 걸 다 보여드렸고, 구할 수는 없는 제품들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도움이 되진 않을 것 같긴 하지만 저는 이런 제품들을 좀 사 모았다라는 걸 보여드리려고 영상을 촬영을 했고, 또 다음에 또 제가 또 여러 가지 또 사다 보면은 좀 모아서 영상을 또 촬영해 볼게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